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시골 밤 풍경이에요. 아름답다. 도시의 밤보다, 아니지, 도시의 밤 못지않게 시골의 밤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저 건너편이 지금 보시는 곳이 저수지가 있고, 저수지를 내려다보면서 마을이 형성된 새로운 마을이랍니다. 신도시가 생겨났어요. 시골의 신도시. 모두 귀농 귀촌하신 분들이랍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영상 왜 켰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 보일까? 어머나, 하나도 안 보여. 어휴, 무시여. 어, 어떡해? 왜 하나도 안 보이지? 깜깜한데? <laughs> 이거 어떻게 봐? 어, 잠깐만. 후레쉬가 꺼져서 그런가? 어, 후레쉬 켰다. 와, 밤에도 영상 촬영할 수 있네요. <laughs> 이야, 밤에도 영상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야, 후레쉬 켜는 기능이 있었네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시골에서 밤에 <laughs> 저만 알았을까요? 이제서야. 오, 후레쉬. 어, 갑자기 어두워져서 제가 어떡하나 걱정했더니 불 켜는 기능이 있네요. 와, 여기가 뭐냐면은 여러분, 우리 유황고추 오늘 일꾼 얻어가지고요 땄는데 어머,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깝다. 어떡하나. 응? 그래서 오늘 따는데 아, 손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사님들 하시는 말씀이, 아, 내일 서리가 올 것 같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연구를 했죠. 연구. 그래서 여사님들하고 또 머리를 맞대서 어떻게 하냐. 벼 말리는 거 있잖아요. 벼 말리는 거. 이거 보이죠? 벼 말리는 망이 있습니다. 이 망을 먼저 덮고, 덮고 그 위에 비닐을 덮습니다. 그러면은 이 벼 말리는 망 역할이요, 한여름에 마늘을 덮을 때도 그냥 말리는 게 아니라 비에 젖지 않게 포장을 그냥 덮어두는 게 아니라 항상 벼 말리는 걸 중간층을 확보해 놓거든요. 그러면 물방울이 생기는 거를 방지해 줍니다. 마늘에도 열이 나기 때문에 물방울이 생겨요. 그러면은 마늘에 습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해놓게 되면은요, 전혀 물방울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 중간층 역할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서리가 내린다 하더라도 또는 날씨가 추워진다 하더라도 물방울, 습이 생기지 않고 이 장치를 마련해 두게 되면요, 건강한 고추를 확보할 수 있답니다. 야, 마늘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 싱싱한 풋고추, 그리고 오늘 미처 다 따지 못한 풋고추 너무 많은데 이 풋고추를 여러분에게 가정가정마다 잘 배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방법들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밤에 지금 아, 저녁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작업 하고 있어요. 아우, 손 시렵다. 진짜 손끝이 시려운 걸 보니까요, 아, 서리 내릴 것 같습니다. 서리 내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따다가 오늘 풋고추 찍어 먹으려고 그래요. 와, 야, 야, 맛있겠다. 이거 살짝 쪄서 무쳐 먹을까요? 이런 애고추는? 애고추는 무쳐 먹고 이파리는 살짝 데쳐서 고추잎 참기름 들기름 넣고 무쳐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철분이 풍부해서 특히 여성들에게 더 좋아요. 남성들에게도 좋습니다. 야, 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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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예. <laughs> 그 무쳐 먹어야지. 살짝 쪄가지고 밀가루 입혀가지고 살짝 쪄서 무쳐 먹을 거고요. 와, 요새 진짜 연합니다. 그리고 농약을 하나 주지도 않았어요. 뭐 탄저병 걸릴 일이 없으니까 뭐 안 줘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건강한 이런 풋고추가 되겠습니다. 와, 풋고추, 풋고추, 풋고추. 와, 밤에 보니까 더 멋있다. 야, 얘네들 오늘 어? 새로운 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어, 서리가 내려서 이게 진짜 서리 맞으면 얘네들이 숨도 못 쉬고 그냥 푹 주저앉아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정말 푹 소금에 절여진 뭔 느낌이랄까? 그냥 하여간에 그냥 꼼짝없이 다 놓치고 맙니다. 근데 이 풋고추 너무 아까워서 저희가 하나 또 따야지. 지금 이런 방법을 연구를 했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서리가 내리나 안 내리나 봐서, 안 내리면 저희 남편이랑 같이 내일은 하루 종일 풋고추 따려고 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바람도 많이 불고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생강도 따야 되는데 십일월 십날 일꾼을 얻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틈에 이 풋고추를 어떻게든 작업을 해 놓으려고 하니까요. 여러분 아직 풋고추 장만 못 하신 분들은요, 꼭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 풋고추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어, 얘네들 이제 따뜻해져서 걱정이 없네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를, 아, 이 속에 한번 볼까요? 아, 방이 생겼어요, 방이. 자, 이제 집에 들어가서 저녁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랑? 여기는 풋고추 찍어서 맛있게 무쳐 먹으려고 그래요. 요즘 판매하고 있는 거 아시죠? 풋고추, 애고추, 고추잎 다 섞어 가지고 판매해요. 왜냐하면 선별하는 게 너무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사랑 그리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골의 밤 풍경. 야, 이거 보려면 후레쉬 꺼야 되겠죠? 후레쉬 한번 꺼보겠습니다. 끄고 여러분에게 밤 풍경 한 십 초 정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밤이 돌아왔습니다. 고즈넉한 시골 풍경이에요. 십일월 칠일 화요일 저녁 밤 풍경이 되겠습니다. 도시의 밤과는 달리 조용합니다. 여기 가로등 켜져 있죠? 이 길로 올라가면 우리 집이 있어요. 밤하늘에 별이 떠 있고요. 저기 파란색 불빛 보이죠? 저기가 우리 교회가 되겠습니다. 네, 가요. 제 남편이 가자입니다. 가야 되겠죠? 따뜻한 밤, 편안한 밤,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보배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천 명 가자!